안녕하세요. 솔루션즈 아키텍트 오도근입니다. 기조연설 이후로 첫 세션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오늘 클라우드 native로의 전환을 통해서 혁신을 이루고 있는 신한카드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에 앞서서 클라우드 native의 개념과 중요성을 짚어보겠고요. 그리고 주요 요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변영진 파트너님께서 신한카드의 클라우드 native 여정과 혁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클라우드 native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NCF는 2018년에 클라우드 native에 대한 정의 1.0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4월에 버전 1.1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달라진 것은 좀 더 상위 개념으로 cloud native를 재정의하였고, 기존에 있던 내용들을 구체적인 기술과 아키텍처로 분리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은 버전 1.1인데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cloud native는 비즈니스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함이라는 부분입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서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빠른 업데이트를 통해서 고객의 요구를 충족한다는 부분입니다. 즉, 우리가 클라우드를 바라볼 때 당연히 기술적 측면에서 바라보겠지만은 그보다 앞서서 우리가 왜 이것을 해야 하는가라는 물음 앞에 우리 비즈니스와 우리 고객에게 가치를 전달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수개월간의 조사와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기능을 만들고 고객들에게 제공하면 고객들이 좋아할 것입니다 가 아니라, 최근에 우리 고객들이 이러이러한 기능을 원하니 우리가 빨리 만들어서 제공해 주십시다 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working backward 또는 고객 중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영학에서는 비즈니스가 빠르게 변화한다는 주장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은 19세기에서도 있었고 21세기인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와 달라진 것은 그 변화의 주기가 좀 더 짧아지고 그 기울기가 더 가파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각 시대별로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는 IT 혁신들이 있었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2020년대에는 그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cloud native인 것입니다.
클라우드 native로의 전환은 조직으로 하여금 최소한의 노력으로 비즈니스 임팩트가 큰 업데이트를 더 자주 그리고 더욱 효과적으로 예측 가능하게 수행할 수 있게끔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클라우드 native에 대한 기술적 또는 조직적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요소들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전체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CNCF하고 아마존에서 강조하는 클라우드 native의 요소들을 카테고리와 함께 성숙도에 따라서 분류한 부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도입해야만 우리 회사의 클라우드 native가 even하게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테이블을 참고로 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로드맵을 만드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잘 가고 있는지 중간중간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신한카드는 3년 전에 첫 workload를 AWS에 구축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그 성숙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회사의 비즈니스 성공을 위해서 더 효율적이고 더 저렴하며 더 빠르게 확장 가능하면서도 더 가용성이 높은 그런 클라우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신한카드의 지속적인 노력과 방향성은 클라우드 native의 지향성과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변영진 파트너님께서 나오셔서 신한카드의 여정을 소개해 주실 텐데요. 여기 나열된 기술들을, 요소들을 상기해서 들으시면 좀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한카드에서 클라우드를 담당하고 있는 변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그 신한카드에서 public 클라우드를 처음 운영을 한 지 그리 긴 기간 동안 운영한 건 아니지만 최초 구성한 환경의 한계와 어떤 문제점들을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극복하는 과정과 그리고 변화를 추진을 통해서 다양한 혁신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사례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한카드에서 public 클라우드를 처음 운영하기 시작한 것은 22년 3월 올댓쇼핑이라는 쇼핑몰 서비스를 런칭을 하면서 시작을 했고 불과 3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최초 올댓쇼핑을 런칭을 하고 약 1년 정도 public 클라우드를 운영을 하면서 최초 구성한 landing zone의 한계를 느꼈고 향후 지속적인 서비스의 확대와 효율적인 운영을 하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저희는 landing zone을 새로 구축하는 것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23년 7월 새로운 landing zone을 저희는 구축을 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후 다양한 혁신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금융회사가 public 클라우드에서 처음 서비스를 런칭을 하기 위해서는 MSP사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landing zone이라는 것을 만들게 되는데요. 처음 landing zone을 만들게 될 때 상당히 어렵습니다. 만들기 어렵고 제대로 된 landing zone을 만들기는 상당히 어려운데, 첫 번째로 그 금융회사 직원의 경우에는 public 클라우드에 대한 경험이 없다 보니 운영을 해본 적도 없고 노하우가 없다 보니 제대로 된 landing zone에 대한 요구사항을 제시를 할 수가 없고, 반면 MSP에서 투입된 클라우드 담당자의 경우에는 클라우드에는 전문가이지만 금융의 뭐 보안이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모니터링이라든지 등등 금융 환경에 대한 이해도는 좀 부족한 게 현실이고, 보통 금융권에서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일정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됩니다. Landing zone은 보통 프로젝트 기간 중에서도 극초반인 분석 설계 단계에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야지만 이후 개발과 테스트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사실 서비스 중심의 landing zone, 결국 저희 같은 경우에도 올댓 서비스를 런칭하기 위한 landing zone이 만들어지게 되고, 결국은 이 장표에 있는 것처럼 운영 리스크가 있고, 그리고 향후 생산성이라든지 유연성이 좀 떨어지고 비용 관리가 안 되는, 그리고 네트워크도 단일 서비스 중심으로 설계가 되고 향후 서비스 확대를 할 때 네트워크에 대한 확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고려가 되지 않는, 그리고 모니터링도 좀 배제된 상태의 landing zone이 만들어지게 됐고, 이런 것들을 개선하고자 저희는 새로운 new landing zone을 저희가 자체 기술로 구축하기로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단계별 혁신 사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새로 구축한 landing zone을 금융산업에 적합한 landing zone이라고 내부적으로는 명명을 하고 구축을 하고, 이후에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비용 최적화, 그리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축이랑 활용, 그 GenAI 플랫폼 구축까지 새로운 landing zone을 구축을 기반으로 해서 혁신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은 새로운 landing zone의 설계 컨셉 화면입니다. 클라우드 환경은 클라우드 native하게 구성되어야 한다라는 기본 사상을 가지고 저는 몇 가지 원칙, 주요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저희 당사 직원들이 직접 설계를 하고 구축까지 모든 hands-on을 해야 된다. Landing zone은 public 클라우드의 근간이자 핵심 요소라고 판단을 하고 landing zone 요소 요소를 저희가 고민을 하고 구축을 해야지만 향후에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판단 아래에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인프라를 구축 변경을 할 때 모든 인프라는 IAC 기반으로 표준 template들을 만들고 Terraform 기반의 IAC를 전체 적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CI/CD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승인 단계를 거쳐서 배포를 하는 식으로 구축을 했습니다. 작업자는 표준 template 내에 정해진 범위에서 작업을 하고 승인자가 이중 체크를 통해서 장애를 미연에 방지를 하는 식으로 됐고요. 최초의 landing zone을 구축할 때는 많은 template들을 만들어내고 다양하게 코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실제 landing zone이 구축이 된 이후에는 표준 template 기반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의 landing zone, 그러니까 올댓 쇼핑을 오픈한 그 landing zone에서는 저희가 작업을 할 때 통상 콘솔 화면에 직접 다 들어가서 개발, 테스트, 운영까지 각 단계별로 수작업으로 모든 작업들을 진행을 했고요. 시점 차이로 인한 그리고 작업자의 수준에 따라서 뭐 실수를 하게 되면 장애로 바로 연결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Terraform 기반으로 작업을 하면 이런 것들을 이중으로 체크를 하고 검토를 하고 운영으로 배포를 하는 형식이 진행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계정을 다 쪼갰습니다. 저희 public 클라우드는 약 50여 개의 계정이 지금 존재하고 있고요. 새로운 서비스가 만들어지게 되면 개발, staging, 운영 각각의 계정이 만들어지고 영역별로도 모든 계정을 세분화해서 각 계정별로 비용이 얼만큼 나오는지에 대한 비용 투명성을 만들어내고 향후 비용 최적화에서도 각 계정별 비용을 확인을 하고 비용 최적화에 활용을 하는 근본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계정 세분화뿐만 아니라 각 영역별로도 모두 분리할 것들을 arena를 정의를 하고 분리를 하고 각 영역을 최대한 간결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중앙화할 것들은 중앙화 처리를 하였습니다. 대고객 서비스와 관련이 없는 관리 운영의 경우에는 효율화를 위해서 중앙 집중식 체계로 표준화해서 관리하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IAM Identity Center를 위임받아서 계정을 생성을 하고 역할 그룹을 생성을 하고 그리고 권한을 부여를 할 때 중앙에서 모든 관리와 지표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백업을 위임받아서 백업 정책의 표준을 정의를 하고 그리고 각 항목에 대한 관리를 모두 중앙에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security도 마찬가지로 security 정보를 위임을 받아서 security 관리를 모두 중앙에서 통제를 하고 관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헬스를 위임받아서 AWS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뭐 alert 정보라든지 information들을 저희가 그냥 계정에 메일로 받아서 누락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받아서 Slack으로 담당자들에게 모두 전송을 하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금융회사 같은 경우에는 통상 매년 각종 감사, 인증기관의 심사, 그리고 보안, 취약점에 대한 뭐 조치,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로 인해 가지고 사실 많은 공수 작업이 들게 되는데요. 이러한 지금 중앙에서 관리하는 요소들이 사실은 그런 요소들의 많은 포지션들을 차지하고 있고, 중앙에서 관리를 하다 보니 뭐 제출해야 되는 자료가 있으면 중앙에서 추출을 해서 제출을 하고, 그리고 조치사항이 나오게 되면은 중앙에서 조치를 하면서 아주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이런 컨셉을 가지고 landing zone을 구성을 했고요. 이후에 저희는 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을 자체 구축을 했습니다. 기존 landing zone의 경우에는 저희가 올댓 서비스라는 중심을 가지고 업무 VPC와 DB instance에 상용 APM을 도입을 해서 실제 서비스 기준의 모니터링만 했습니다. 과거의 landing zone은 인프라 관련된 모니터링을 전혀 하지 못하는 모니터링 체계가 없었던 시점이었고요. 새로운 landing zone을 구축한 이후에 저희는 그럼 모니터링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 기존 legacy 저희 센터 내에 있는 모니터링 체계를 한번 들춰봤습니다. 봤더니 오픈 소스 형태로 해서 수집 서버들을 구성을 하고 metric을 수집을 해서 관리를 하는데, 이러한 좀 저희 입장에서는 좀 문제가 되는 부분, 수집 서버를 운영을 해야 되고 오픈 소스에 대한 여러 가지 취약점, 그리고 패치, 그리고 어떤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조치, 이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규모 산정도 마찬가지로 어렵고요. 저희는 그래서 이런 방식을 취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AMP라고 해서 serverless 기반으로 metric을 수집을 할 수 있는 AWS 제공해주는 managed 서비스가 있는데요. 요걸 선택을 해서 활용을 했고요. 이걸 선택함으로써 앞 페이지에서 설명드렸던 수집 서버를 운영할 필요가 없어지고, 그리고 오픈 소스를 운영할 필요가 없어지는 managed 형태로 이제 구성을 해서 metric 수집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모니터링 프로세스 flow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computing node들이 이제 구성이 되는데, 아까 초반에 저희가 landing zone을 구성을 할 때 모두 IaC 기반으로 template 기반으로 작업을 한다고 한 것처럼 template에 뭐 예를 들어서 신규로 구성을 할 때 그 모니터링 활성화 on이라는 태그만 설정을 합니다. 설정을 해서 AMP 쪽으로 computing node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지표들을 metric을 수집을 하게 되고, 이 수집된 정보를 Grafana로 전송을 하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CloudWatch에서 생성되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Grafana로 전송을 해서 대시보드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 대시보드를 통해서 저희는 실시간 모니터링 관제 역할을 하면서 특정 이벤트가 발생을 했다든지 저희가 설정한 임계치를 초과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관련 담당자들한테 Slack으로 alert가 전송이 되고, 이 Slack alert에 대한 확인 및 조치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Alexa on call로 담당자들에게 다시 한번 on call이 가게 되는 형식으로 실시간 이벤트 처리를 하면서 동시에 조치나 누락이 발생하지 않는 형태의 구조를 가져갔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구성을 했고, 저희는 신규로 예를 들어서 새로운 업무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computing node에 아까 말씀드린 태그 설정하는 거 하나, 그 다음 AMP에서 수집 경로를 설정하는 거, 그리고 Grafana에 있는 미리 디자인되어 있는 template으로 해가지고 코드 추가하고, 요 세 가지만 하면은 모니터링 적용이 완료가 됩니다. 즉, 뭐 모니터링을 위해서 뭐 에이전트를 설치한다든지 어떤 작업도 존재하지 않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landing zone을 구축을 하고 통합 모니터링을 구축을 하고 나니 저희는 이제 비용 최적화를 할 수 있는 기반 체계를 만들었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비용 최적화 작업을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클라우드는 사용한 만큼 과금이 되는, 즉 클라우드 운영을 하는 거는 뭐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비용을 어떻게 최적화시켜서 운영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클라우드 운영을 잘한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저희가 첫 번째 수행했던 건 light compute였습니다. 모니터링 수집 체계를 통해서 뭐 일별, 월별, peak time 때 CPU 사용률이라는 각종 resource들, 전체 resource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해서 gathering을 하고, 업무 중요도에 따라서 중요한 업무의 경우에는 resource 사용률을 임계치를 좀 낮게, 그리고 뭐 관리 영역이라든지 뭐 대고객 서비스가 아닌 비주요 서비스를 처리하는 instance인 경우에는 임계치를 조금 높게 설정을 해서 각각의 instance가 뭐 메모리를 많이 쓰는 타입인지 CPU를 많이 쓰는 타입인지 등등을 모두 결정을 한 다음에 각 instance 타입을 M 타입으로 할 건지 R 타입으로 할 건지 C 타입으로 할 건지 등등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고 전환 작업을 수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통합 모니터링에서 수집되는 여러 가지 정보들 중에서 미사용 resource들을 확인을 하고 미사용 resource에 대한 삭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세 번째, 라이프 사이클 적용을 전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각종 로그들이 적재가 될 때 뭐 금융회사에서 어떤 법적 근거에 의해서 몇 년을 보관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상시 5년 동안 뭐 이렇게 보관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그거에 따라서 보존 기간에 따른 저비용 storage 전환하게끔 자동으로 특정 기간이 되면 저비용 storage로 자동으로 전환되게끔 라이프 사이클을 적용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작업을 한 것은 개발하고 staging 영역의 인프라에 대해서 보통 개발 staging 같은 경우는 업무 시간에만 개발 staging을 사용을 하고 평일 야간 또는 주말 공휴일인 경우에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데, resource를 켜놓으면 마찬가지로 이제 비용이 지급되기 때문에 저희는 개발 테스트 인프라의 모든 노드에 대해서 IAC 표준 template 내에 auto schedule on이라는 태그를 설정을 하고 파이썬 형태로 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모든 시스템에 대해서 특정 시간이 되면 중지 절차에 의해서 순차적으로 싹 다 중지를 하고 아침에 업무 시간 1시간 전에 순차적으로 다시 기동하는 식으로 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resource를 최적화시켰습니다. 이와 같이 FinOps 액션을 다 한 이후에 AWS 할인 약정 프로그램인 Saving Plan과 RI 적용을 통해서 비용 절감을 최종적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활동은 저희가 뭐 한 번 일회성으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 평상시 운영하면서도 신규 업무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각각의 요소별로 다 적용을 해서 평상시에도 FinOps 활동을 계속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도입한 과정, 인프라 환경을 구축을 하고 서비스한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케이스인데요. 첫 번째는 Outpost입니다. Outpost라는 거는 on-premise 위치 내에 설치하는 완제품 형태로 AWS 제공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저희 센터 내에 Outpost rack 장비를 설치를 하고 이거의 장점은 두 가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on-premise에 있는 여러 어플리케이션과 네트워크 latency 없이 접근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AWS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managed 서비스들을 Outpost에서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내부에 있는 주센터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네트워크 latency 없이 AWS에서 제공해주는 managed 서비스를 쉽게 접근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저희는 Outpost 내에 첫 번째로 Redis를 적용을 했습니다. 여러 플랫폼, 저희 private cloud에서 구성되어 있는 여러 플랫폼에서 기존에는 오픈 기반의 Redis를 사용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픈 기반의 Redis는 운영하기도 힘들고 모니터링도 좀 쉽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는데 Outpost에 이제 적용을 함으로써 각종 세션 관리와 데이터 캐시 용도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RDS입니다. RDS를 저희가 기존에 OpenDB를 사용을 할 때 금융회사에서는 아, OpenDB를 어떻게 사용을 하지? 사용을 하다가 장애가 터지면은 어디 지원받을 데도 없는데? 라는 뭐 이런 상황 때문에 사실 OpenDB를 쉽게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상용 OpenDB, 뭐 예를 들어서 뭐 A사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하는데 대부분이 subscription 형태로 제공을 합니다. 사실 비용이 또 만만치 않고요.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Outpost의 RDS를 쉽게 구성을 해서 접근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서 비용과 안정성 모두 둘 다 잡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저희 landing zone과 통합 모니터링에서 Outpost 내에 있는 Redis와 RDS도 전부 다 모니터링 체계에 들어와서 같이 모니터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VMC on AWS입니다. VMC라는 것은 VMware 클라우드인데요. Public 클라우드 환경에서 VMware를 쓸 수 있는, VM을 쓸 수 있는 인프라 환경을 저희는 구성을 하고 두 가지 용도로 접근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두 번째는 DR 클라우드입니다. 첫 번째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저희 주센터의 경우에는 private 클라우드로 구성된 게 전체 AP 서버의 약 70% 정도를 좀 넘습니다. 대부분 이제 VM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계정계 뭐 core 시스템인 계정계 어플리케이션도 VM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센터에서 장애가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뭐 특정 대량 이벤트로 인해 가지고 이벤트를 과도하게 하는데 private 클라우드 환경에서 수용하기 어려운 어떤 요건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이용을 해서 public 쪽 VMC 환경으로 확대를 해서 서비스를 확장을 하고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최근에는 계정계까지도 VMC 쪽으로 서비스를 넘겨서 실제 계정계 서비스, 저희 계정계 서비스가 서비스 기준으로 하면은 10,000여 개 이상의 서비스를, 온라인 서비스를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다양하게 그런 부분들을 다 public 클라우드에서 지금 현 시간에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DR 클라우드입니다. 금융회사에서는 대고객 주요 서비스의 경우에 주센터가 장애가 났을 때, 장애가 나거나 어떤 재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DR 상황, DR 환경에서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요. 평상시에는 재난 상황이 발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않더라도 이런 긴급한 상황을 대비를 해서 DR에도 운영과 마찬가지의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비용을 투여를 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차세대를 2012년도에 했는데 지금 한 십몇 년이 지났잖아요. 운영 환경은 지속적으로 증설을 하고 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비용이 발생을 하고 DR도 마찬가지로 계속 비용이 발생을 하는 케이스였는데요. 저희는 DR에 있는 VM 환경들, AP 영역에 있는 VM 환경들을 최소 구성으로, 최소 단위만 구성을 하고 실제 DR 상황이 되면 VMC 환경으로 확장을 해서 서비스를 하게끔 확장하고 성능과 가용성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저희는 구성을 했습니다. 비용 최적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하이브리드 구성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Gen AI 플랫폼 환경을 구축한 초기 설계 화면입니다. 저희 landing zone 내에 Gen AI zone을 별도로 구성을 해서 우측에 보이는 여러 가지 플랫폼 그리고 AI 처리를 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 영역들을 구성을 했고요. 왼쪽 부분에 기존 저희 landing zone의 네트워크 영역과 security 영역에 그 Gen AI를 처리하기 위한 필수 요소들을 가미를 시키는 작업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통상 이렇게 큰 규모 Gen AI 플랫폼을 구축한다라는 큰 규모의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대부분 인프라 관련된 업체들, 뭐 예를 들어 MSP도 많이 투여가 되고 여러 개발 조직들도 많이 들어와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기반 인프라 구축은 저희 직원들이 하는 것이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인프라 구축은 저희 직원이 다 구성을 하고, SI 프로젝트에 참여한 직원들의 경우에는 개발 중심, 순수 Gen AI 관련된 영역들의 개발을 하러 들어왔고, 여기에 추가로 인프라 관련돼 가지고는 뭐 TA 역할, 결국은 저희 인프라를 건드리는 영역보다는 AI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와 커뮤니케이션하는 역할을 하는 담당자들 정도 투입이 돼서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이걸 이제 지금 현재 구성은 다 했는데요. 구성을 하고 오픈은 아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다음 주에 오픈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거를 구성을 하고 저희가 아마 설계를 하고 협의를 하는 과정이 약 한 3, 4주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고, 실제 인프라를 template 기반으로 해서 찍어내는 데는 약 1주 정도 소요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 native 전환 성과, 지금까지 했던 혁신 활동을 기준으로 해서 사실 뭐 성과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뭐 landing zone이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Landing zone을 아주 금융에 특화되게 잘 만들어 놨더니 나머지 혁신 활동은 뭐 뒤따라온 활동들이고, 사실 각각의 혁신들이 큰 어려움 없이 진행을 했고, 그러다 보니 운영 리스크가 최소화가 자동으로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7월 이후에 저희가 지금까지 public 클라우드에서 장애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FinOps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진행한 결과 기존 대비 약 한 40% 정도 비용이 줄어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술 내재화 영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중급 이하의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외부 인력의 도움 없이 자체적으로 모든 것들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아주 큰 규모도 최소의 인원의 그 투입만 해서 외부 인력에 대한 의존도는 상당히 낮다, 자체적으로 대부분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산성 향상 관련해 가지고는 저희 뭐 인프라 구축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모두 코드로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신규로 만든다 그러면 template 하나 가져다가 와서 기존 template 가져다 와서 이미 표준으로 정의된 것들은 그대로 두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코드만 살짝 살짝 바꾸면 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생산성은 뭐 기존 과거에 콘솔에서 수작업으로 뭐 백업 설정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작업들이 다 날아가게 되고 실제 뭐 작업 시간은 여기는 80%라고 했는데 뭐 훨씬 더 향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신한카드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뭐 혁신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퍼블릭 클라우드의 다양한 서비스들 앞으로도 확대할 예정이고요. 뭐 저희를 항상 지원해 주시는 AWP와 협력 관계를 가지면서 앞으로 신기술도 많이 취득을 할 거고, 그리고 앞으로 신규 영역 뭐 많은 이제 그 AWS에서 제안해 주시는 사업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저희가 검토해서 앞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